할렐루야. 베드로후서 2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사도 베드로는 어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영감을 받아서 이 세상에 아무리 훌륭하고 뛰어난 변론가도 도저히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논증을 갖고서 성령의 권위성을 옹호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경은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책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지어진 절대적인 권위를 소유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성경에 있는 모든 예언들은 이미 과거의 역사를 비추어 보았을 때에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실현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성경에 기록된 예언은 틀림없이 다 실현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 어둡고도 혼탁한 시대에 밝은 빛을 비추는 등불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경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의 삶에 있어서 반드시 나타나야 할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라고 했습니다. 이 경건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반에 걸친 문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 시대 이후에 유명한 경건주의자였던 윌리엄 로우는 그의 유명한 책 경건한 삶을 위하라는 책에서 경건을 정의하기를 하나님께 드려지고 바쳐진 삶이라고 그런 정의했습니다. 그러면서 경건한 사람은 자기의 뜻이나 자기의 방식이나 세상의 정신을 따라서 삶을 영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영위하는 그 사람이 바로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걸맞는 원리에 따라서 모든 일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경건에 적용되어야 할 영역으로 시간 사용 문제, 재물의 사용 문제, 기도, 겸손, 순종 등을 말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경건한 생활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 수 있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경건 생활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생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생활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하루를 살아갈 때 경건하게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위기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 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